먹고 사는 얘기보다 더 재미있는 패션과 패션 피플들의 진짜 이야기.
아무도 모르는 우리들만 아는 우리들의 이야기, B급 문화 전달자들이 전하는 진짜 레알 패션 스토리.
패션쇼 백이십팔 회 일 부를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패션쇼 디제이강 강디제이 강홍민입니다. 지리산은 망했지만 네파는 네파입니다. 며칠 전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문구가 논란이 됐는데요. 드라마 지리산의 시청률이 기대에 못 미치자 드라마에 협찬한 네파의 브랜드 파워가 여전하다는 것을 강조하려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일각에서는 이 문구가 네파를 비하하는 조작된 광고라는 말도 있었지만 얼마 후에 네파 관계자가 자사 브랜드몰이 아닌 기업체의 임직원 전용 쇼핑몰에 올라온 팝업창이라고 해명했습니다. 논란이 된 이 포스터는 현재 내려간 상태인데요. 어, 브랜드 홍보를 위해 수십억의 광고비를 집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역효과가 난 웃픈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전지현도 못 살린 지리산, 어, 과연 네파는 자생력으로 살아날 수 있을지 저희 패션쇼가 지켜보겠습니다. 네, 백이십팔 회 일 부고요. 출석 체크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박아나 나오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박아나입니다.
예. 음, 오늘 좀 뭐 청순한 메이크업을 좀 한 것 같은데.
청순이라기보다는 화장품이 부족했고요. 네, 그리고 앞머리를 잘라서 좀 어려 보이지.
<laughs> 예, 요거 캄, 요, 저기 마이크 좀 치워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뭐 한 주 동안 별거 없었습니까?
네, 별게 없네요. 즐거웠는데 뭐 했지 나?
쇼핑?
어.
아, 쇼핑은 이번 주엔 별로 안 했던 것 같고, 아, 노래방 갔다 왔어요.
네.
<laughs> 오랜만에.
어, 저도 가, 저도 갔다
노래방 가도 되잖아요, 지금.
어,
음,
왔습니다, 지난주에.
예.
네.
노래방.
아니, 고가의 또 파카를 구입하셨다고?
고가까지는 아니고
고가 아니에요? 백만 원이면 굉장히 고가인데.
수백만 원, 아, 백만 원이라고 하면 안 되지. 수백만, 수백, 네.
수백만 원?
<laughs> 수백만 원 안 되고요.
아, <laughs> 그렇게 해야 돼요?
<laughs> 어쨌든 일백만 원도 포함된 개념 아닌가?
<laughs> 어, 진짜 더 매기네. 어, 기백만 원.
남자들의 생각보다는 비싼 패딩이죠.
음, 아무튼 잘 어울리더라고요.
네, 색깔이 굉장히 예쁘죠.
축하합니다.
음, 축하합니다.
예. 지난주에 굉장히 그 기분 좋은 일로 있었는데 좀 한 주간 지속이 됐죠?
어, 네, 지속이 되다가 또 되게 기분 나쁜 일 하나 있었는데 오늘 오후에 해결하고 왔어요.
어,
어,
음,
잘했습니다. 사실 저희가 그 지금 몇 주 전부터 녹음 시간을 일곱 시로 한 시간 당겨가지고 하고 있는데 계속 지금 지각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요.
음, 그치. 음, 했어.
아니 근데 이 물리적으로 맞출 수 없는 시간이더라고요.
음.
예, 지금 강남 이 논현동에 있는 스튜디오에 일곱 시까지 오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오는 시간만 지금 한 시간.
네.
우리 태근 형님 나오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한태근 변리사입니다.
예, 거의 뭐 이제 고정으로 꽤 찼어요.
반갑습니다. 아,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럼 뭐 암묵적으로 다 얘기가 됐습니까?
아니요, 그런 건 없습니다. 항상 기다리고 있습니다. 누구를? 에디.
아, 알겠습니다.
에디야, 빨리 와.
예. 아니 제가 그 얼마 전에 백분 토론 봤는데 거기 이제 심상정 대표가 나오더라고요.
네.
우리 태근이 형이랑 말하는 이 투가 좀 비슷하더라고.
엥?
그런가?
예, 그래서 태근이 형이 딱 떠오르더라고.
전혀. 아, 감사합니다.
예.
그분과 비교를 해주시다니.
아, 감사할 일입니까?
영광.
목소리가 뭐 가늘다 이런 거 아니야, 뜻이?
네, 영광입니다.
아니, 아니, 아니. 이렇게 말하는 투가
음.
어, 그런 거,
포즈를 약간 두면서 이렇게, 어, 이렇게.
들어보니까 그런 것 같기도 합니다. <laughs>
음.
예, 알겠습니다. 오늘 또 골프를 치고 오셨다고.
맞아.
네, 아, 그래도 오늘 날씨는 꽤 따뜻했습니다.
음,
이거 골프복 그대로예요, 설마?
네, 저는 따로 이렇게 골프복을 네, 따로 이렇게 비싸게 사진 않습니다. 저 워낙 소비에 안 하는 사람이라서.
음,
그러니까 옷도 안 갈아입었던 거죠?
네, 그냥 오늘 그대로 입고 와서 그대로 그냥 원래는 집에 와서 좀 샤워 좀 하고 하려고 했는데
음.
음,
오자마자 또 회사 일이 급해가지고 막 하다 보니까 어느새 여섯 시가 넘어서
좋습니다.
겨울은 땀은 안 나니까 봐드릴게요.
네, 네, 그렇죠.
예, 평일에도 이 골프를 즐기는, 하, 부르주아. 예, 부럽습니다. B급 인생 나오셨어요.
안녕하세요. B급 인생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어제도 한잔 하셨고.
네. 그럼 뭐
어.
오늘도요?
그럼요래, 그럼요.
오늘도 아마 어,
어.
그럼요.
일주일에 그 한 몇 번 정도 술을 드세요?
뭐 많이 먹어요.
아니, 일주일,
월,
<laughs>
민망한가 봐.
월화수목금금.
일주일에 한 팔 일 정도?
그러니까 하루에 두 번, 하루에 두 번이면 열여섯 번.
<laughs> 술을 워낙 좋아하셔가지고, 예, 예전에 같이 근무할 때도 늘 술을 달고 다녀.
음, 술을 좋아합니다.
예, 아무튼 건강 유의하시고요.
대단하다.
예. 백이십팔 회 일 부고 뭐 덧붙일 말씀 있으십니까? 특별.
전두환 죽은 거 얘기 안 해요?
아,
아, 전두환 죽은 거 저도 이제 오프닝으로 좀 할까 하다가 뭐 그럴 만한 가치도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안 썼어요.
음.
오, 음.
우리 태근 형님이 좀 하, 하실 말씀이 있으실 것 같은데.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아니 지역이 또 그 뭐 전라도 쪽이고 할 말 없습니까?
그렇죠. 가깝, 가깝, 네. 아니, 뭐, 어, 아, 할 말은 없죠. 솔직히 뭐. 네. 근데, 예,
어, 그래요?
하고 싶은 말은요?
하고 싶은 말은
음.
어.
나쁜 놈.
있으나 <laughs> 방송상 못할 것 같고.
아, 왜 욕이에요?
네. 아니, 욕은 아니죠. 당연히. 네.
어.
하여튼, 네. 고인의 명복을 그래도 빕니다.
음.
네.
나는 명복 안 빌어.
어, 고인의 명복을 빕니까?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laughs>
예, 요거 제목으로 나왔네요. 이번에 아, 패션 이슈를 살펴보는 패션 브리핑 시간입니다.
네, 이번 주 패션 브리핑도 주간 패션 동향부터 시작합니다. 추위가 본격화되면서 패션 시장도 활기를 되찾고 있다는 소식이고요. 십일월 위드 코로나가 시작됐음에도 따뜻한 날씨가 계속되면서 기대보다 매출이 저조했는데 셋째 주 들어서면서 매출이 상승세로 반전했습니다. 특히 아웃도어를 비롯해서 골프웨어, 여성, 남성, 아동까지 매출이 상승했는데요. 추위를 대비해서 헤비 아우터의 판매가 본격화됐고 수도권 전면 등교가 재개되면서 이 아동복과 책가방 등이 판매되면서 매출을 견인했다는 분석입니다. 실제로 지난 십일월 일일부터 이십일일까지 복종별로 매출 신장률을 보면 아웃도어의 경우에 노스페이스가 육 퍼센트 상승했고 디스커버리 익스페디션이 육 퍼센트, 케이투 이십이, 아이더 이, 네파 마이너스 이, 블랙야크 일 퍼센트, 코오롱 스포츠 삼십구, 컬럼비아 일, 일레가 마이너스 삼 퍼센트 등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여성복은 같은 기간에 크로코다일 레이디가 마이너스 사 퍼센트로 좋지 않았지만 올리비아 로렌 팔 퍼센트, 쉬즈미스 칠, 리스트 십사, 베스티벨리 이십일, 씨 십 퍼센트 등으로 상승했고 남성 편집숍 웰메이드 마이너스 칠 퍼센트, 피에이티는 십구 퍼센트였습니다. 아동복은 뉴발란스 키즈가 같은 기간 십사 퍼센트 상승했고 엠엘비 키즈가 칠십구 퍼센트, 캉골 키즈 백일, 닥스 키즈 이, 네파 키즈 십삼, 티파니 키즈 삼십, 헤지스 키즈 십팔, 휠라 키즈가 삼십칠 퍼센트였고 블랙야크 키즈와 노스페이스 키즈는 각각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예. 어, 십일월 일일부터 이십일일까지 복종별 매출 추이를 좀 살펴봤는데, 제가 눈에 들어오는 거는 이 오프닝에 잠깐 말씀드렸지만, 어, 아웃도어가 전체적으로 좀 상승했는데 네파만 <laughs> 지금 마이너스 이 퍼센트를 기록을 했네요.
아니, 요새 네파가 구설수가 많아요, 사실.
음, 지리산 말고도
지리산 말고 그 전에 네파의 마케팅 팀들이 한꺼번에 다 나왔어요.
아.
음,
지금 이게 사모펀드에서 가지고 있는 거예요, 여전히?
내부, 그렇죠, 그렇죠.
그죠? 네.
그건, 그건 바뀌지 않고. 이 이유는 뭐 새로운 마케팅 팀장이 이제 다 휘, 뒤집어 놓으면서 여러 가지를 뒤집어 놓으면서 한꺼번에 마케팅 전체가
음,
음.
기존의 인력이 나왔군요.
다 나가, 나갔죠.
음,
그래서 한 구월에서 시월까지는 어, 마케팅 팀이 없이 외주로 다 돌렸어요.
팀끼리 친했나 보다. 음. 얼마나 힘들었으면 다 같이 나왔겠어.
음.
한 사람.
그 새로운 이제 마케팅 팀장이 뭐 새로
그죠?
아, 아시는 분이에요?
예?
아시는 분이에요?
아니, 아니 모르는데 얘기를 들으니까 뭐
어, 네.
현대캐피탈 출신이래요.
좀 뒤집어 놨겠죠 뭐.
음, 이쪽 출신은 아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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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대캐피탈이나 금융 쪽에서 오래 있었던 사람이고 젊기도 하고.
네. 네.
음, 리스크 아닌 리스크네.
음, 음.
예, 그것도 이제 새로운, 새로운 인재를 영입해서 좀 잘해보겠다라고 했는데 그것도 리스크. 지리산에 피피엘 협-, 협찬을 한 것도 잘해보겠다고 한 건데 다음 뉴스는요?
근데 사실
네, 다음 패션 시장의 큰 손으로 부상한 엠지세대들을 겨냥한 미코노미 마케팅이 트렌드로 부상했다는 뉴스입니다. 요즘 자신의 취향과 스타일의 가치를 높이는 소비를 의미하는 미코노미는 me 더하기 이코노미의 합성어로 당당하게 삶을 주도해 나가는 엠지세대들의 라이프 트렌드와 맞물리면서 시장의 흐름을 바꿔놓고 있다고 합니다.
음,
이에 따라 패션업계는 나를 주제로 한 제품이나 캠페인은 물론 셀프 체험 프로그램들도 다양하게 선보이는 등 미코노미 캠페인에 동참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하반기 자기애와 관련한 콘셉트를 반영한 사례가 눈에 띄게 늘었고 자신만의 취향을 찾고 나 자신을 아끼고 응원하자는 메시지를 다양하게 담아
예, 최근 뭐 패션뿐만 아니라 지금 그 엠지 세대가 타깃인 업종 뭐 부류들이 굉장히 많은데 패션도 뭐 빼놓을 수 없겠죠.
음.
미코노미 마케팅이 이제 트렌드로 부상했다고 합니다.
음. 아니, 난 예전부터 다 내가 해왔던 건데 왜 이제 트렌드가 되는 거지?
아, 본인이
그러니까 이게
당연한 거 아니야? 컨셉?
해왔던 거?
어, 당연한 거 아니에요?
메인 소비
음,
음,
주체가 된 거예요. 그 세대가 지금.
음, 음,
<laughs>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서브 소비 소비층에서 오면 서브 소비층이었다면 지금 저 나이 대가 이제 메인층으로 올라가고 다른 위에 있던 층이 서브층으로 밀려나는
음.
예.
거죠.
달리 말하면 나이 들었다는 뜻이죠?
그렇죠. 나이 들거나 그런 거가 되는 거죠.
옷 소비가 줄어든 세대.
그렇죠.
음,
어, 난 옷 입는 게 요새 너무 즐겁거든.
그러니까 지금 엠지 세대가 그 패션이나 아니면 전체 소비 시장에서 메인이거든요.
음.
메인 소비층이거든요. 그러면서 당연히 그거에 맞는 트렌드도 그, 그들의 사, 사고방식대로 변해가고 있는 거고.
그건 맞는가 봐요. 약간
음,
그러니까 나한테 돈 쓰는
나타나고 있어요.
골, 그러니까
게 제일 즐거운 거거든요. 그냥 그거잖아, 이거.
그럼요.
골프 쪽으로 이야기를 하면 그것도 하나 일화인데 네 명이 피엑스지라는 브랜드를
음.
음, 다 입었어요?
음,
네 명이 다 어?
어, 너무 싫다.
골프를 쳤는데 네 명이 다 피엑스지라는 브랜드 풀세트를 준비를 했던데 그걸 피엑스지 브랜드 풀세트면
음.
음.
그 가격이 한 천만 원에서 천오백이거든요.
에이,
에이, 무슨 소리야.
노,
옷만?
아니 용품까지 다.
아, 용품까지 하면
용품이 좀 비싸지.
네, 그러니까 근데 그분들의 실력이 어떻냐?
나오지.
뭐 칠십 대냐, 팔십 대냐 그게 아니고 거의 구십에서 백 도리게.
백돌이, 음,
에이, 구십 대는 인정해줘야지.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그렇게 갓 아니
음, 아니 돈 많은 돈 많은 사람이 그렇게 입는 걸 뭐 속상한
어,
아니 돈 많은 사람들이 아니죠.
거야.
엠지 세대들이 그렇게 뭐 돈이 많을 것 같진 않고.
아, 엠지 세대들이요?
엠지 세대가,
어, 예.
어,
어,
그러니까 갓 골프에 입문한 사람들이
음,
아니 그러니까 돈이 많으니까 천만 원어치를
뭔가 보여주기
맞아.
샀지. <laughs>
음,
나이가 어려도 사실 돈 많으면 써야지.
그게 아니라니까.
돈이 없는데 그걸 빚내서 그걸 샀겠다고?
어, 그 약간 소비층 그런 게 아니에요?
음.
약간
그거는 돈이 많은 거예요. 엠지 세대랑 상관없어.
나도.
그래?
아니, 그러니까 돈이 없어도 예를 들어 그 뭐 카푸어들
그러니까요. 한번 아껴서 크
뭘 아껴요.
있잖아요. 어,
아니 아껴서 자기가 사고 싶은 걸 구매하는 그 소비 패턴이 있다고 하던데.
음. 요거 대화가 되려면 논리로, 논리대 논리로 해야지. 에이, 그거 하지 마. 그래 버리면 얘기가 안 됩니다.
음,
어. 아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것도 카푸어라고 최근에 그 방송에 한번 나왔었는데 그냥 그 월세 오십, 천에 오십, 오십에 살아요. 근데 차는 뭐 일억, 이억 가까이 되는 그런 것들
벤츠 타고 다니는 거.
아니, 그, 그, 그런 뉴스 아니었나요?
사더라고요.
그러니까 집이 월세 살지만 재산이 있는 사람이었던 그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월 삼백 버는데 차에, 차에 들어가는 월 비용이 이백오십이 넘더라고요.
아, 집에 물려받은 거 없고?
그러니까 그렇게
음,
미쳤다.
살더라고.
음,
어.
그건 좀 심하다.
아니, 그러니까 그런 이제 소비 형태가 이제 뭐 엠지세대 소비 형태라니까
그런 사람도 있는 거겠죠.
음.
그것도 이제 살펴볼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다음 뉴스는요?
네, 다음은 스케쳐스가 new concept store의 안착과 이를 기반으로 매출 성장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스케쳐스의 new concept store는 고객 체험형 매장으로 미국 글로벌 매장과 동일한 컨셉으로 구현된 프리미엄 매장인데요. 지난해 오픈한 다섯 개 매장은 전년 대비 칠십 퍼센트 이상 매출 고신장을 기록하고 있으며 올해 오픈한 여섯 개 매장도 성공적으로 자리를 잡고 있다고 합니다. 스케쳐스는 new concept store의 좋은 반응에 힘입어서 내년에 열다섯 개 매장을 추가 오픈할 예정이며 이천이십사 년까지 오십 개의 유통망 확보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예, 스케쳐스 소식인데 저는 이 브랜드를 그렇게 유심히 보진 않았는데 최근에 어떻게 좀 접했는데 오, 제품이 되게 이쁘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제가 아, 스케쳐스가 괜찮은 브랜드구나 라고 생각이, 생각을 했었어요.
스케쳐스가 굉장히 오래된 브랜드이기도 하고
음.
음.
어, 팔십 년대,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국내에 소개됐는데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어요. 계속 예, 업체가 바뀌어 코롱에서 제일 먼저 했을 거예요.
성공한 적이, 음, 네.
아마 스케쳐스를
지금은 어디에 사는데요?
한때 유행했는데?
구십 년대.
음,
예?
지금은 어디에 사는데요?
지금은 직진출.
아,
음.
직진출했고 요 직진출 하기 전에 프로스펙스 하는 엘에프 네트워크스에서 했었어요.
네.
근데 거기서도 유통, 그러니까 고워크라는 특정 아이템이 인기를 얻었는데 매출이나 수익은 항상 마이너스였거든요. 이게 워낙에 유명한 브랜드이기도 하고 글로벌적으로
음.
음,
스포츠 브랜드나, 그러니까 스포츠 브랜드가 아닌데 신발로 굉장히 유명한 몇 개 안 되는 브랜드. 예전에 엘에이 기어, 스케쳐스 뭐 이런 브랜드 그 류였죠.
음.
근데 어쨌든 얘네가 직진출하면서 투자, 그러니까 originality, 브랜드의 originality를 굉장히 강조를 하고 그런 것들을 보여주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 전략이 통한 것 같고.
음, 직진출이 어떻게 보면 좀 먹혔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
다음 뉴스 있습니까?
네, 올겨울 패션 시장에 가볍고 보온성이 뛰어난 기능성 아이템이 늘어나면서 그램 전쟁이 시작됐다는 소식입니다. 많은 브랜드들이 올해 보온성을 강화하고 초경량 원단을 적용해서 무게감을 줄이는 데 집중한 건데요. 실제로 네파는 엠지세대를 타깃으로 한 패딩 제품으로 에어그램 시리즈를 선보였습니다. 에어그램 시리즈는 기능성 초경량 원단인 십오 데니어 초경량 나일론 이 리터 소재와 구스다운 충전재를 적용해서 가벼움과 더불어서 보온성을 높인 것이 특징입니다. 소프트한 다운 원단을 적용해서 따뜻하면서도 패딩 특유의 볼륨감과 가벼움을 갖췄고 제품 안쪽에는 기능성 필름을 부착한 원단을 적용해서 뛰어난 착용감과 또 활동성을 제공하면서 다양한 크기의 포켓으로 활용도를 높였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아이더, 케이투, 웨스트우드 등도 경량성을 강조한 그램다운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겨울철이 이제 다가오면서 이 다운 패딩, 예, 경쟁이 좀 이제 심화가 되고 있는데, 사실 이 그 경량 패딩은 뭐 좀 인기가 있었던 건 몇 년 전부터 좀 있었는데, 예.
그거랑 다른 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경량 패딩이라는 건 이런 식의 그냥 안에 입는 조끼 같은 식으로 입는 그런 얇은 패딩을 말하는데
음. 네. 얇은 거.
음.
이런 중량감 있는 건데 이거의 그 주-, 중량을
초경량?
그러니까 그게 이제, 어, 중량을 낮췄고 굉장히 초경량으로 만들어졌다라는 걸 이제 각 브랜드에서 홍보를 하는 건데, 그게 뭐 네파도 마찬가지고 제가 보니까 지오지아 뭐 남성 브랜드 거기에서도 이제 초경량 다운 패딩을 팔더라고요.
낮췄다는 뜻이에요. 그렇죠. 헤비, 헤비 아우터를.
음.
근데 이게 그러니까 몇 년 전부터 이게 굉장히 가볍고 이 뭐 휴대가 용이한 요런 제품들이 많았었는데, 요게 뭐 매출 판매에 좀 도움이 되니까 계속 이걸로 밀고 가는 거겠죠?
몇 년 전 아닌데.
어, 아니 그러니까
<laughs> 모르겠네 이거.
다른 건가 봐.
아니 그 우리 박아나는 패딩이나 이런 거 살 때 가벼운 게 좀 뭐 구매를 하는데 큽니까?
어, 있죠. 영향이 있죠. 아, 이거 별로 안 가벼워요.
어, 어 그러니까 내가 이걸 보고 얘기를 한 거예요.
아, 얘는,
아니 이게 지금 우리가 이전까지는 충전재만을 놓고 가볍고 하느냐를 따졌어요.
음, 음,
그래서 솜털이나 깃털을 사용하지 않고 솜털을 주로 사용하면 필파워도 높아지고 가벼워요.
음, 음, 음,
음,
아무래도 덜 중량이 덜 나가니까.
음, 음, 음.
음,
음,
그걸로 했는데 지금은 아예 요런 이 밖에 원단도 다 그냥 가벼운 걸로 사용하는 거예요.
얇은, 음, 그치.
안에 것도 마찬가지고. 안에 것들도 예전에는 이제 다운을 썼는데 지금 신다운이라고 다운하고 유사한 별도로 만든 그 경량 충전재를 쓴다고요.
음, 네,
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기술이
음,
궁금하네.
많이 발전했고
음.
음,
예전에 말하던 그 개념의 경량하고 지금 말하는 그램 다운하고는 조금 달라서 얘네들도 이름을 그냥 단순한 경량 다운이 아니라 그램 다운이라고 에어그램이나
음.
그램다운.
그램 다운이라고 이름을 붙인 거예요 지금 이게.
네.
그러니까 이 그램 다운이라는 요 그램이라는 단어가 사용이 시작한 건 사용되기 시작한 건 올해부터니까.
그램 이거, 아니, 이거 엘지에서 쓰던 거잖아요. 그램, 노트북. 이거, 이거
음,
거기서 따왔겠지 뭐.
그렇지.
상표권 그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그런, 그런 개념이에요.
음.
음,
무게를 뜻하는 그램을 상품명에 썼다는 거예요.
좋은 지적이십니다.
어, 요거 한번 해도 되겠네요, 나중에.
이거, 이거 그램 이거 내가 쓰는 거 이거 내가 생각에는 엘지가 일 등인데, 지금.
음, 예, 알겠습니다.
최초인데.
다음 소식은요?
네, 안다르가 삼 분기 실적 공개와 함께 요가복에서 국민 애슬레저 브랜드로 도약을 발표했다는 소식입니다. 안다르는 지난 삼 분기 매출액 삼백팔십팔억 원, 영업이익 십사억 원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작년 동기 대비 매출액은 사십칠 퍼센트 증가했으며 영업이익은 팔십이억 원 증가하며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이 속도라면 안다르의 사 분기 매출은 사백억 원 달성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이 같은 매출 상승은 레깅스, 브라탑 등 퍼포먼스 의류 카테고리에 집중되었던 매출 구조에서 라이프스타일 카테고리에 괄목할 만한 성장이 주효했다는 분석입니다.
전반적인 성장세 속에 운동 외에도 일상 속에서 입을 수 있는 라이프스타일 웨어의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백삼십칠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또 남성복 카테고리 매출액이 전년 동기 분기 대비 이백오십오 퍼센트 성장한 점도 주목할 만한 포인트라고 전했는데요. 이는 안다르 men's 라인업을 지속적으로 확장해온 결과로 기존 여성 중심의 요가 필라테스복 브랜드에서 라이프스타일, men's 등으로까지 카테고리 확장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진 것으로 분석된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에 마케팅 전문 기업 에코마케팅과 손잡고 디투씨 비중을 지속적으로 확대시키는 동시에 유통 채널을 정비한 점도 이익 구조를 개선한 주요인으로 분석된다고 말했습니다.
예, 안다르, 어, 소식이었는데, 어, 삼 분기 실적은 뭐 괜찮아 보이네요.
네네.
괜찮아 보이는데 요 좀 내부에 좀 문제가 좀 있지, 있었지 않습니까?
좋을 것 같아. 음.
그것 때문에 여태까지 실적이 안 좋았어요. 그러니까 별의별 걸 다 해놓고, 그러니까 지금 대표도 그 신혜, 신혜련 대표가 그만두고 여기 에코마케팅의 대표가 와서 지금 안다르 대표를 맡고 있어요.
음,
박모식인데
음,
음.
까먹었어요 이름은. 근데 어쨌든 그런 기업 오너 리스크랑 기업 그 여러 가지 안 좋았던 악재들이 계속 겹치면서 작년 말부터 굉장히 안 좋았거든요.
예,
근데 아무래도 올해 초부터 이런 기-, 기업 개선 작업을 좀 해-, 하면서 실적이 호전된 걸로 보고 있고, 이런 삼 분기 매출이 된 건 그 오너 리스크가 크게 줄었기 때문이라는
음,
음.
음.
여기저기에서 분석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음, 안다르 소식을 저도 뭐 찌라시나 다른 커뮤니티에서 좀 받았는데, 어, 이거 보니까 그게 사실인지는 모르겠지만 대한항공 저리 가라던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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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재밌다. 뭐예요?
아니, 지금 뭐 여기서는 말,
왜?
그 지-, 지-, 원래 나 저기 됐던 건 직장인 성, 그, 그
말을 할 수 없고,
성폭행?
성희롱 사건, 성폭
성희롱?
성희롱 사건이고 갑질도 있고, 뭐 대한항공에서 그 누굽니까?
사건 때문에. 어.
그 물컵 집어 던지고 막 그랬었잖아요.
땅콩? 응, 응.
예, 물컵은 예사던데 뭐.
아, 진짜요?
예.
그 둘이 커플이 뭐 시작했다 그 회사 아니에요?
<laughs> 네?
커플이 뭐 시작했다는 그 회사 아니에요?
아니 뒤에 신혜련 뒤에 뒤, 대표이사 뒤에 남편이 있다.
음, 부부, 부부.
응, 응, 남편이 있다, 맞아.
어, 얼굴이 아, 알려지지 않은 남편이 있다.
어.
뭐 이런 얘기도 있고. 그리고 다 끝나고 나서 느지막하게 하나 저한테 온 속보가 하나 있어요.
예, 알겠습니다.
롯데
뭡니까?
음,
인사 소식.
어, 예, 소개해 주십시오.
롯데 인사 소식이 있어서 여기 관심을 끌 것 같아서 제가 간단하게 읽어볼게요.
음.
롯데그룹이 조직 개편과 함께 이천이십이 년 정기 임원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이번 인사에서 유통비호를 맡았던 강희태 부사장이 퇴진하고 호-, 어, 홈플러스 출신의 김상현 씨를 부회장으로 선임하고 유통군 총괄 대표 및 롯데쇼핑 대표이사에 내정했다는 소식이고요.
나가리 됐죠.
이와 함께 롯, 롯데 지에프알, 롯데 패션 부문을 맡고 있는 거죠. 정준호 부사장을 백화점 사업부 대표이사에, 그리고 김홍철 롯데지주 전무를 롯데쇼핑 유통군 에이치큐로, 그리고 김상수 유통비유 상무를 롯데쇼핑 유통군 에이치큐로, 김재옥 상품본부 상무를 롯데 지에프알 대표이사로 내정했고요. 강성현 마트사업부 대표에게 롯데쇼핑 대표를 겸직토록 했다는 소식입니다.
예. 롯데 비롯해서 이제 뭐 타기업에서도 지금 이제 인사를 단행하고 있고, 어, 본격적으로 이제 인사 처리, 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네, 아니 지난해 왜 이마트에서 그 외부 인사를 대표이사로 내정을 하면서 효과를 엄청난 효과를 봤거든요.
음,
어. 근데 여- 여기는 아,
그래서 이번에 나는 이걸 또 롯데도 또 따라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음,
음,
들고,
트렌드.
외부 인사가 아니잖아요.
그게 왜 홈플러스는 <laughs> 외부 인사죠.
노, 롯데 내부, 아, 홈플러스.
음.
어,
그러니까 롯데 쇼핑 전체를 맡긴 거예요, 외부 인사에게.
음,
이런 적 롯데에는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어.
음, 예, 알겠습니다.